캐나다 문화협회가 주최하는 한인 문화의 날 행사가 올해로 12번째를 맞습니다. 어느 해보다도 다양한 한국 문화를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지난 6월 2일 토미 뮤직홀에서 K-팝 부문 오디션이 있었습니다. 한국에서 활동 중인 임종수 작곡가를 초청해 공정한 심사를 했습니다.
어떤 노래를 하든지 간에 그 노래의 그 진정성을 제일 위주로 봅니다. 그러니까 그 진정성을 제대로 표현하려면은 성량이랄지 감정이랄지 그 다음에 음정 정확도랄지 그 다음에 강약의 조화를 어떻게 이루는가 이런 것을 봐서 마음으로 노래하는 노래, 그런 노래를 제일 귀중하게 생각합니다.
심사에 임한 임종수 작곡가는 세계적으로 선풍을 일으키고 있는 K-팝을 통해 국위선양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해보며 밴쿠버의 한인의 날 행사도 이에 밑거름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날 K-팝 오디션장에서는 대상과 금상, 은상, 장려상 등 4팀이 선정돼 한인 문화의 날 행사에서 K-팝 부문 공연을 할 예정입니다. 올해 한인 문화의 날 행사는 8월 3일 전야제를 시작으로 8월 4일 코키틀람 블루마운틴 공원에서 개최됩니다. 전통 무용인이자 음악가인 문화협회 이사랑 회장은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행사로 꾸밀 것이라며 좀 더 새로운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
한인문화의 날 이제 금년째 11주년을 맞거든요. 거기에 대비해서 그런 무대에 올리려고 K-팝을 준비했습니다.
한인 문화의 날 행사는 한인 사회의 문화 축제인 동시에 우리의 것을 캐나다 사회에 알리는 목적도 있습니다. K-팝을 중심으로 한국 드라마, 한국 음식, 한국어 등 많은 세계인들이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그러한 관심 속에서 펼쳐지는 한인 문화의 날 행사가 복합 문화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교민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기대합니다.